259번은 그림과 같이 중심이 직선 y는 3x 위에 있고 원의 중심이 y는 3x 위에 있고 그리고 원점과 A점, B점을 지나죠. 이렇게. 그때 OB에서 OA 길이를 뺐을 때 8일 때 이 원의 반지름의 길이. 그러면 풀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는데 이걸 이용해 볼게요. 원의 지름, 원의 중심을 통과하면 지름이 되는 거죠. 그리고 이렇게 연결하면 OA 그리고 이 점 만나는 이 각이 90도가 되죠. 원의 지름을 통과하면. 그러면 이게 90도가 되기 위해서는 이 점과 A점이 Y축과 평행한다는 얘기죠. 이렇게 떨어질 거고, 그리고 또 여기 원의 지름을 통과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 B점과 만나는 점도 이게 직각이 되기 때문에 90도가 되기 때문에 X축과 평행하게 되겠죠. 이렇게. 그러면 이건 직사각형이 되는 거고, OB에서 OA를 뺀 값이 8이기 때문에 OA의 좌표를 t, 0이라고 한다면 B의 Y좌표는 0, t 플러스 8이 되겠죠. 그러면 여기의 좌표가 이게 평행, 이게 평행이니까 여기 이 점, 이 직선 y는 3x와 원이 만나는 이 점의 좌표가 t, t 플러스 8이 되겠죠. 그러면 이 t, t 플러스 8은 y는 3x 위에 존재하기 때문에 y값이 t 플러스 8일 때 3t가 성립하는 거죠. 그러면 이 t가 8이고 t 값이 4가 되기 때문에 여기의 좌표는 4, 12가 되겠죠. 그러면 중심은 4, 12와 0, 0의 중심이기 때문에 원의 중심은 2, 6이 될 거고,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가 원의 반지름이 되겠죠. 그러면 루트 2의 제곱 그리고 루트 6의 제곱, 그러면 반지름은 루트 40이 되고 이 루트 10이 반지름 R이 되겠죠.